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. 대만에서 먹은 음식들을 좀 모아봤습니다. 처음 먹었던 음식은 훠궈인데 어, 야채를 자유롭게 가져와서 먹을 수 있는 뷔페식이어서 여기서 옥수수도 맛있었고 음, 네, 그냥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. 보통 이게 대만 현지식인데요. 어, 여러 가지 고기류와 뭐 계란 등등이 있긴 하지만 생선, 이런 야채 볶음, 양배추나 어떤 녹색 야채 볶음이 있어서 그 위주로 먹고 마파두부도 먹고 있습니다.
되게 무섭게 생겼어.
물론 과일도 맛있게 먹었고요. 어, 호텔에서는 조식이 뷔페 형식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 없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그냥 뷔페 메뉴를 한번 찍어본 건데요. 먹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았고 샐러드 위주로, 샐러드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았지만 샐러드 위주로 먹, 위주로 먹고 과일을 먹었는데 과일은 수박이 맛있었, 맛있었습니다. 또 다시 현지식인데요. 여기도 마파두부 같은 게 있어서 두부 먹고 이런 양배추 볶음 먹고 어, 이런 그러니까 무 절인 것 같은 거 야채 볶음 위주로 먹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대만이 vegetarian 식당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어, 창밖으로 그런 식당들 많이 보았는데요. 기회가 되면 자유여행으로 그런 식당들을 투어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상적인 직장인이었습니다.